개인적으로 욕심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근육에 있어서.
아, 네네.
가슴. 우리 팀장님처럼 멋진 가슴 저 갖고 싶은데.
네. 네.
물론 요즘에 남자분들 뭐 등이라든가 엉덩이가 더 대세잖아요. 그럼 가슴 운동. 제일 좋은 가슴 운동은 어떤 게 있죠? 그래도 제일 유명한 벤치프레스?
그죠, 아무래도.
그렇죠.
네.
그럼 이 머신 이름이 뭐죠?
이거는 이제 그 벤치프레스 기구인데, 이제 해머 스트렝스라는 기구에서 나온 horizontal bench press.
예, 벤치프레스 기구인데 horizontal bench press.
네. 좀 쉽게 운동을 할 수 있죠, 상대적으로.
이걸로도 멋진 가슴 근육을 만들 수 있을까요?
아, 네, 만들 수 있습니다.
물론이죠.
네.
다행입니다. 그렇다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네네. 누우시고, 일단 가슴 운동을 하기 전에 가슴을 최대한 잘 내밀어 주시고요.
네. 가슴을 내밀어야 되나요?
네.
양팔로?
네, 양팔로 그립을 어깨 너비에 맞춰서,
자신의 어깨 넓이에 맞춘 게 가장 레귤러 포지션인가요? 예.
네, 그죠. 어깨 너비에 맞추시고,
저는 지금 위치가 여기가 맞나요? 조금 더 넓게 잡아야 되나요?
한번 밀어 보시겠어요?
한번 밀어보겠습니다.
네.
예. 좋습니다.
간격 딱 좋은 것 같은데. 네.
간격, 여기 좋고요.
네. 천천히 다운 내려가시고요.
다운 내려가 보겠습니다.
가슴 잘 내밀고 그대로 밀어보겠습니다. 네.
마음에 드네요. 저 수축감이 아주
네. 네, 습관이 괜찮죠?
예.
다시 밀어보시고요.
이 기구가 바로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약간 회전이 되면서 지금 올라가니까 더, 예.
약간, 그죠? 약간 호방향을 그리면서 올라가죠. 네.
이 결에 더 맞는 듯한 느낌이, 좋습니다.
네. 그리고 어깨도 좀 더 편하게 올릴 수 있고요.
예. 그 다음에 지금 무게는 어떻게 선택해야 되죠?
네.
가볍게 느껴지기도 하고,
네. 중량은 거진 10에서 15회 정도로 할 수 있는, 네.
중량 10에서 15회 수행할 수 있는 정도의 중량을 선택해 주시고,
네. 네. 그치?
저 자세 지금 문제 없나요? 제가
네. 내려가실 때는 호흡을 들여 마시고, 네, 내려갈 때, 들이마신 상태에서 내려가시는 게 중요합니다.
오히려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, 예.
네.
내쉬면서 올라오는 건 맞고요.
네, 근데 내쉴 때 전부 다 내쉬지 마시고요.
네.
한 30에서 40% 정도만 내뱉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네, 호흡을 이용해서 흉곽을 좀 더 살려주시는 게 좋아요.
네.
그래서, 네.
들이마신 상태로 내려가고,
그렇지. 그 상태에서 흉곽 잠궈주고, 네.
그 다음에 3, 40%만,
그렇지. 그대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.
네.
다시, 그렇지.
들이마신 상태로.
다시 그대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.
와, 좋습니다.
그런 식으로. 잘하시는데요.
예, 자세가 괜찮게 나오고 있나요?
네. 네. 그대로 처음에 누우셨을 때 팔꿈치나 어깨 각도가 잘 맞게 떨어져서 다시.
예. 우리 이제 선수분들은 이런 거 몇 세트씩 프로그램에 들어가나요?
네. 거진 기본 이제 5세트 정도를, 네.
5세트,
5세트 정도, 15회에서 15회 정도로 잡고 이제 5세트 정도로 해서 들어갑니다.
15회.
가장 기본적으로 스탠다드하게.
좋습니다.